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포수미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디자인 S4 스타일의 오픈형 포수미트입니다. 손등에는 이렇게 투톤 칼라의 S로고가 적용되어 있고요. 웹은 반달 모양의 웹으로 적용되어 있고, 보시면 이쪽에 박음질 이렇게 끈이 묶여져 있어서 이쪽이 좀 더 튼튼하고 짱짱합니다. 색깔은 회색, 빨간색, 검정색이 적용되었고요. 이 글러브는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이제 길들이기로 연이 되셨던 아버님께서 길들이기 잘 쓰고 계시다고 하시면서 그것만 쓰니까 막 전 포지션에 다 그것만 쓰니까 조금 그러셨는지 포수 볼 때 쓸 글러브로 구입해 주신 제품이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 포수미트 중에서는 이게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글러브들도 잘 나가긴 하는데 이제 유튜버 또규식님께서 한동안 계속 써왔던 그 디자인의 그 포수미트다 보니까 좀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고요. 짱짱하게 잘 나온 제품입니다. 저도 마음에 들어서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디자인의 포수미트이기도 하고요. 색상도 이쁘고 품질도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무게감도 좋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고요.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작업을 했고, 공이 들어갔을 때 살짝 오므려도 딱 고정될 수 있도록. 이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똑 떨어뜨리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므렸을 때 딱 고정되는 느낌인 거고, 실제로 공이 이렇게 두두두두두 날라온다고 생각하면 두두두두 날라온다 생각하면 이 공이 이 미트를 이렇게 밀 겁니다. 뒤로 밀었을 때 살짝만 이렇게 딱 오므려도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딱 공을 넣었을 때 완전히 감싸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꽉 눌러도 요 정도, 완전히 다 눌러도 요 정도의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여보면 이렇게 움직이고요. 지금이야 이렇게 공이 없으니까 이렇게 딱 닫히는데 공을 넣으면 이렇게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까 떨어졌을 때 그냥 바닥에 뚝 떨어뜨렸을 때보다는 이렇게 공을 던져서 미트를 이렇게 밀고 들어갔을 때가 훨씬 더 잘 잡히는 느낌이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제품은 미트입니다. 미트이기 때문에 다른 글러브들하고 다르게 여기도 빵빵한 펠트, 여기도 빵빵한 펠트, 그리고 바닥면에도 펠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여기만 들어가 있는 엄지 새끼에만 들어가 있는 내야나 외야 이런 글러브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힘도 받쳐줄 뿐더러 좀 더 길들이기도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캐치볼 하시면서 본인 손에 조금 더 맞춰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 기준에서 미트를 처음 써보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적당한 이렇게 힘으로도 공은 충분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쓰시기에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고요. 무게감도 가벼운 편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에는 투톤 컬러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색상은 검정, 회색, 빨강, 그리고 검정, 끈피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끈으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는 S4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잡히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착수하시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잡힙니다.
포수 미트기 때문에 지금 길들이기 된 상태가 바로 쓰셔도 되는 상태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받아보시고 착수해 보시고 캐치볼 해보시고 그때 느낌 오시면 그때 시합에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쓰시기에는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움직임도 좋고 탄력도 있어서 이렇게 벌어진 느낌에서 공이 들어갔을 때 살짝만 딱 오므려주면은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S4 스타일의 오픈백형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